예, 할렐루야. 유월 이십사일 목요일 짱목과 말씀수다의 시간인데요. 오늘도 수다 떨면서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이 좀 길어가지고 예, 우리 말씀은 그냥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삼십삼 장 일 절부터 이십오 절의 말씀인데요. 보시겠습니다.
므낫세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오십오 년 동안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을 다시 세우며 바알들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아세라 목상을 만들며 하늘의 모든 일월 성신을 경배하여 섬기며 여호와께서 전에 이르시기를 내가 내 이름을 예루살렘에 영원히 두리라 하신 여호와의 전에 제단들을 쌓고 또 여호와의 전 두 마당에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제단들을 쌓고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그의 아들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또 점치며 사술과 요술을 행하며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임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많이 행하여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으며 또 자기가 만든 아로새긴 목상을 하나님의 전에 세웠더라. 옛적에 하나님이 이 성전에 대하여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이 성전과 예루살렘에 내 이름을 영원히 둘지라. 만일 이스라엘 사람이 내가 명령한 일들 곧 모세를 통하여 전한 모든 율법과 율례와 규례를 지켜 행하면 내가 그들의 발로 다시는 그의 조상들에게 정하여 준 땅에서 옮기지 않게 하리라 하셨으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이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모든 나라보다 더욱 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므낫세와 그의 백성에게 이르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의 군대 지휘관들이 와서 치게 하시매 그들이 므낫세를 사로잡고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간지라. 그가 환난을 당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간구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하여 기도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받으시며 그의 간구를 들으시사 그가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다시 왕위에 앉게 하시매 므낫세가 그제서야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을 알았더라. 그 후에 다윗 성 밖 기혼 서쪽 골짜기 안에 외성을 쌓되 어문 어귀까지 이르러 오배를 둘러 매우 높이 쌓고 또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읍에 군대 지휘관을 두며 이방신들과 여호와의 전의 우상을 제거하며 여호와의 전을 건축한 산에와 예루살렘에 쌓은 모든 제단들을 다 성 밖에 던지고 여호와의 제단을 보수하고 화목제와 감사제를 그 제단 위에 드리고 유다를 명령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하매 백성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만 제사를 드렸으나 아직도 산당에서 제사를 드렸더라. 므낫세의 남은 사적과 그가 하나님께 한 기도와 선견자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권한 말씀은 모두 이스라엘 왕들의 행장에 기록되었고 또 그의 기도와 그의 기도를 들으신 것과 그의 모든 죄와 허물과 겸손하기 전에 산당을 세운 것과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세운 것들이 다 호세의 사기에 기록되니라. 므낫세가 그의 열조와 함께 누우매 그의 궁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몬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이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 년 동안 다스리며 그의 아버지 므낫세의 행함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아몬이 그의 아버지 므낫세가 만든 아로새긴 모든 우상에게 제사하여 섬겼으며 이 아몬이 그의 아버지 므낫세가 스스로 겸손함같이 여호와 앞에서 스스로 겸손하지 아니하고 더욱 범죄하더니 그의 신하가 반역하여 왕을 궁중에서 죽이매 백성들이 아몬 왕을 반역한 사람들을 다 죽이고 그의 아들 요시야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으니라.
오늘은 그 유명한 므낫세 왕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므낫세 십사 대 유다의 왕이었는데 그는 대표적으로 악한 왕으로 <laughs> 나오고 있어요. 오늘 봐도 우상을 만들어서 그는 예배를 하고, 그리고 일월성신을 숭배하고 인신제사를 드리고 이러한 죄악을 저질렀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아예 보고 있어요. 이 절을 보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 아예 성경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삼 절에 보면 아버지 히스기야가 아, 어, 헐어버린 산당을 다시 세우고 이런 모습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참 대단한 겁니다. 결국 예, 히스기야가 남유다의 가장 위대한 왕 중에 하나인데 근데 그 다음에 왕은 최악의 왕이 나오는 거예요. 므낫세 최악의 왕, 후계자가 이런 왕으로 등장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순종함으로 부와 영광을 누렸지만 므낫세는 므낫세의 순종 자체가 필요했는데 아버지의 덕을 바라보면서 어쩌면 그렇게 갔을지 모를 것 같아요. 이게요. 그러면서 문제가 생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일반 업종에서는 그렇지 않지만 사실은 이렇게 이제 교회를 할 때에 교회의 아들이 이제 목회자가 되었을 때에 사실은 어 그런 영향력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어 사실은 서울 연동교회를 들어갈 때에 예, 서울 연동교회가 뭐 백삼십, 지금 백사십 년째 가까이 될 텐데 그런 교회인데 에, 그때에 목사님의 아들이나 장로님의 아들이 부목사 그 하는 사람들 외에는 에, 사실 못 들어왔어요. 저 같은 경우 같이 그렇게 뭐 부모가 신앙생활을 그렇게 하지 않으면 거기 목사로 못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성골 진골이라고 농담 삼아 얘기하는데 목사님이나 장로님의 자녀. 근데 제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그 연동교회를 들어가게 됐고, 어떻든 연동교회를 통해서 하늘꿈 연동교회가 생기고 하늘꿈 연동교회가 이렇게 세워진 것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 교계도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아버지와 아들이. 저희 아들이 이제 선교사로 나가잖아요. 케냐 선교사로. 뭐, 어, 그런 과정에 이제, 에, 뭐, 진짜 별의별 사람 다 있더라고요. 아직까지 뭐, 뭐, 제가, 어, 그, 세습을 할 거라고 하는, 제가 몇 번 여기서 얘기를 하잖아요. 아예 대놓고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는 분이 계세요. 근데 그건 진짜 모독하는 겁니다. 예, 저를 또는 우리 아들을. 그러니까 우리 아들도 그런 얘기를 당연히 듣고 했죠. 근데 저는, 어, 저도 단절을 해서 제 스스로 여기까지 이렇게 와봤을 때 하나님 하셨다는 걸 보여지고, 또 우리 아들도 너무 감사한 것은 선교의 사의 길을 가는 거예요. 얼마나 영광스러운 길입니까? 우리 교회 쪽에서도 영광스러운 거예요. 담임 목사의 아들이 선교사의 길을 가고 특별히 아프리카 쪽으로도 간다는 것은 그건 대단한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거라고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뭐 예를 들면 에, 뭐 세습을 하려고 하는 그런 작전이다라는 생각을 가진 분도 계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진짜 요만큼인데 어떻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참 웃음을 넘어서서 정말 무시당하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에, 우리 그것은 어, 부자를 너무나 함부로 바라보는 거 아닌가. 믿음으로 전혀 바라보지 않고. 그러니까 결국은 이렇게 아버지가 갔던 세대는 따라요. 그 아버지의 세대는 아버지 세대로 가는 거고 자녀는 자녀의 세대로 가는 건데, 므낫세가 만약에 히스기야 거를 갖다가 딱 정리를 하고 자기가 자기 마, 자기 스타일대로 만약에 순종을 했다면 제대로 신앙생활을 했다는 거죠. 우리는 정말 이런 말을 많이 해요. 몇 대 종교다. 몇 대, 우리 부모는 몇 대다. 우리 신앙의 가문의 몇 대다. 이건 굉장히 큰 복인데, 그런데 잘 생각하면 그런 사람들이 그 믿음 생활 잘하느냐? 사 대 전에 우리 조, 조상은 선교사에 있었다. 그러니 나는 어, 우리가 몇 대다. 근데 그런 사람이 믿음 생활 잘하는 것 같아요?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시, 그것은 각각, 물론 그것이 감, 뭐 아주 굉장히 은혜가 되는 집안이긴 하지만 각각 서서 그 시대에 맞는 순종을 하고 기도를 해야 되는 것이지, 히스기야는 히스기야 시대에 끝난 거예요. 그 그 다음에 순종을 했을 때에 아버지가 가졌던 신앙의 모습, 패턴을 배우겠죠. 그런 모습을 통해서 선한 모습으로 세울 수 있는 것인데, 그런 것이 아니라 만약에 그냥 아버지나 우리 부모님이 했던 기도를 따라 나는 그냥 그대로 살 거야 라고 한다면 그건 상당히 위험하다는 걸 므낫세를 통해서 우리는 보게 됩니다. 매일 순종해야 된다는 거예요. 개인적으로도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나아가야 되고 매일 은혜를 봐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새벽 미명의 습관을 따라 기도하러 갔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매일 은혜를 받아야 된다. 한번 저를 따라할까요? 매일 은혜를 받아야 한다. 그러니까 말씀 수다를 매일 하게 듣게 될 때에 이걸 들으면서 우리가 은혜를 받아야 돼요. 매일. 어제는 은혜 됐는데 오늘 은혜가 안 된다 아니라 그냥 내가 은혜를 받아야 되고, 그래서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고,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가 은혜를 받는다는 것은 거룩한 습관을 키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 저는 말씀 수다가 좋다는 게 아니라 적어도 이 묵상집을 읽었는데 모르니까 이것을 내가 도움받기 위해서 말씀 수다를 듣겠지만, 이걸 듣고 나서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다시 한번 이 주만나 이것을 읽어보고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만 결국은 더 깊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겁니다. 습관을 잘 만들어야 돼요. 이게 내가 새로운 습관의 삶을 살아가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 즉, 이 지금 므낫세도 결국 악행을 저질렀던 이유는 어, 문제가 됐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이 므낫세가 달라진 게 뭐냐면 어, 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그가 환난을 당하자 하나님 여호와께 간구하고 조상들이 하나님 앞에서 크게 겸손하고 기도했다 라고 그렇게 얘기하면서, 그러면서 하나님이 다시 므낫세를 세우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계속 얘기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는 결국 말씀과 기도의 관계예요.
사실 다른 게 없어요. 그걸 어떻게 도와주느냐는 거지. 말씀과 기도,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는 기도하고 이 관계가 이루어져야 되고, 그것이 회복이 될 때에 결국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되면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바르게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과 수다는 어떻게 우리가 잘할 수 있느냐? 거룩한 습관으로. 아침에 일어나든지 차를 출발하든지, 아, 기도하고 출발해야 되겠다. 저녁에 잘 때에 기도해야 되겠다. 말씀 수다를 들어야겠다. 아, 요때는 요렇게 해야 되겠다라는 습관 없이 우리가 기도와 말씀 생활하기 어렵습니다. 이거는 꼭 기억하셔야 돼요. 습관, 습관. 거룩한 습관을 키워라. 그래야지만 말씀과 우리가 기도하는 나갈 수 있는데, 이 므낫세는 결국은 고난을 당해서야 다시 기도하게 되고 다시 또 나중에 악한 행동을 취하게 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러한 거룩한 습관을 잘 키워서 올 여름도 영적으로도 충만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듣는 분들에게 거룩한 습관이 생기도록 도와주시고, 말씀 수다를 듣는 시간을 정해놓고 또 책자를 보고 성경을 보면서 깊이 깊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도록 도와주시고, 기도하는 시간이나 말씀 읽는 시간을 꼭 만들어서 그 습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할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